사과, 독인가, 약인가? 오늘은 아주 익숙하지만 의외로 가장 오해받는 과일, 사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릴 때부터 들었죠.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과가요, 어떤 사람에겐 약이 되지만 어떤 사람에겐 조용히 몸을 망가뜨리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사과를 내 편으로 만드는 법과 적이 되지 않게 먹는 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먼저 사과가 독이 되는 경우부터 이야기해 봅시다. 사과는 달콤합니다. 하지만 이 달콤함의 정체는 과당입니다. 이 과당을 몸이 감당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당뇨 전단계 당뇨 환자입니다. 사과는 GI 지수가 낮다고 알려져 있지만 안전하다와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전혀 다른 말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큰 사과 하나를 통째로 먹는다? 혈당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올라갑니다. 매일 이렇게 먹으면 사과는 약이 아니라 조용한 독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위가 약한 사람, 특히 역류성 식도염, 만성 위염이 있는 분들, 사과 속 유기산과 식이섬유가 공복 위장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사과 먹고 속 쓰려요. 이 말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경우 사과는 몸을 정화하는 과일이 아니라 위벽을 긁는 독이 됩니다. 그리고 의외로 많이 놓치는 경우 과민성 대장증후군 또는 장트러블이 잦은 분들, 사과에 들어있는 포드맵 성분은 장내 가스를 급격히 늘립니다. 복부 팽만, 방귀, 복통 이런 분들에겐 사과 한 개가 하루를 망치는 독이 되죠. 자, 이제 반대로 가봅시다. 사과가 약이 되는 경우입니다. 같은 사과인데 어떤 사람에겐 명약이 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고지혈증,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들입니다. 사과 속 펙틴, 이 수용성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붙잡아 배출합니다. 특히 껍질째 먹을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 변비가 있는 분들, 사과는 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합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물과 함께 먹을 것. 사과만 먹고 물 안 마시면 오히려 변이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이 조건만 지키면 사과는 약 중에 약이 됩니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 사과 속 폴리페놀, 퀘르세틴, 이 성분들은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 흐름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엔 사과를 과일이 아니라 생활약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제 조금 더 중요한 이야기. 특정 환자에겐 독, 특정 환자에겐 약. 이 차이를 정확히 짚어볼게요. 신장 질환 초기 환자. 사과는 칼륨 함량이 중간 수준입니다. 말기엔 조심해야 하지만 초기 단계에서는 하루 소량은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투석 환자나 칼륨 제한이 필요한 분들에겐 사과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통풍 환자. 사과는 퓨린 함량이 낮습니다. 그래서 적당량은 요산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사과 주스 형태는 절대 금물입니다. 과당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 요산을 폭증시킵니다. 이 경우 사과는 약에서 즉시 독으로 변합니다. 이제 사과와 음식 궁합 이야기로 가봅시다. 먼저 사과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조합. 첫 번째, 사과 우유. 특히 위장 약한 분들, 사과의 산성과 우유의 단백질이 만나 소화장애를 일으킵니다. 복통, 설사. 두 번째, 사과 고기 과식 후 디저트. 고기 먹고 배부른 상태에서 사과를 디저트로 먹으면 발효가 일어납니다. 장 트러블의 지름길입니다. 그럼 사과와 궁합이 좋은 음식, 약이 되는 조합은요? 첫 번째, 사과 견과류. 사과의 식이섬유와 견과류의 지방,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막아줍니다. 두 번째, 사과 요거트 무가당. 장내 유익균 증가, 변비 개선. 단, 유당 불내증이 있다면 주의입니다. 이제 사과의 진짜 효능을 정리해 볼까요? 혈관 청소, 혈당 완충, 장 기능 개선, 항산화 작용, 면역력 보조, 체중 관리 도움. 하지만 이 모든 효능은 먹는 방법이 맞을 때 발휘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사과 세척법입니다. 사과 껍질, 농약 걱정 많죠? 가장 좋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으로 문질러 씻기. 소금, 식초 굳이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영양 성분만 빠져나갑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배출합니다. 다른 과일과 함께 두면 모두 빨리 상합니다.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 이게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과를 약으로 만드는 레시피 하나 알려드릴게요. 사과 반 개, 계피 조금, 견과류 한 줌, 전자레인지 1분 30초. 이건 혈당 부담도 적고 위장 자극도 적은 사과약입니다. 사과는 선도 악도 아닙니다. 먹는 사람의 상태, 먹는 시간, 먹는 방법에 따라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부터는 무심코 먹지 마세요. 내 몸에 맞게 똑똑하게 드세요. 독약아재가 그랬죠.
사과도 사람 봐가며 먹어야 약이 된단다.